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
병원균이나 독소가 몸 안에 들어왔을 때 항체를 만들어 저항력을 갖게 하는 뜸의 작용은 1. 면역 증진작용, 2. 진통 억제작용, 3. 혈색소 증가작용, 4. 혈액순환 증가작용, 5. 운동신경 흥분작용. 정답은요? 1번 면역 증진작용. 뜸의 목적, 온열을 이용하여 면역을 올린다. 따뜻하게 해줘서 면역력을 올리는 거. 허증 질환에 사용하는 게 바로 뜸이에요. 기운이 너무 없어서 생기는 질환이, 몸이 허해서 생기는 질환이 허증 질환입니다. 연화를 이용하여, 연기와 불을 이용하여 뜨는 건 뜸이에요. 간접적인 화력을 이용하여 이러면은 부항이 됩니다. 뜸의 작용, 역사도혈 순대, 역사도혈 순대, 뜸의 작용, 역사도혈 순대, 역, 면역작용, 사, 반사작용, 도, 유도작용, 혈, 중혈작용, 순, 혈액순환, 대, 신진대사. 이게 바로 뜸의 작용이에요. 역, 면역작용, 항체를 만들어서 저항력을 갖게 한다. 면역 기능을 증가시킨다. 이게 바로 면역작용이고요. 반사작용, 손바닥에 일정 부위에 자극을 주면 오장육부나 각종 기관에 반사적인 영향을 주어서 도움이 된다. 유도작용, 아픈 부위에서 멀리 떨어진 일정한 경혈에 자극을 주면 이게 유도작용으로 치료가 된다. 중혈작용, 피가 많아진다. 산소 공급이 잘 된다. 적혈구나 혈색소가 증가한다. 혈액순환, 신진대사 원활해진다 이거죠. 급성질환에 사용하는 거 침이고요. 실증질환에 사용하는 게 침입니다. 허증질환, 만성질환에 사용하는 건 뜸이에요. 침은 한 20분 뜨고요. 뜸은 한 5분 정도 뜹니다. 흉강천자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환자의 복부 둘레를 측정한다. 2. 관장을 하여 환자의 장을 비운다. 3. 환자의 머리에 전극을 밀착하여 부착한다. 4. 환자의 폐소공포증 여부를 확인한다. 5. 바늘이 삽입된 후에는 환자가 움직이지 않도록 한다. 정답은요? 5번. 환자가 움직이지 않아야 흉강천자 물을 뽑을 수가 있죠. 천자, 이제 바늘로 물을 뽑는 것입니다. 그것을 흉강 쪽에서 빼냐, 복수에서 빼냐, 뭐 요추에서 빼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져요. 흉강천자, 이 겨드랑이 쪽에서 물을 뽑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로 흉강천자 또는 늑막천자 또는 흉곽 또는 흉막 다 같은 말이에요. 바늘을 늑막강 내로 삽입을 해서 액체나 공기를 제거해서 물을 뽑습니다. 이 늑막액을 왜 채취하죠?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또 환측팔을 머리 위로, 앉아서 엎드린 자세, 또 시행하고자 하는 팔을 머리 위로, 이런 표현이 맞습니다. 물 뽑고 있는데 재채기하고 움직이면 안 되죠? 움직이지 않는다. 복수천자, 배에서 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자위를 합니다. 요추천자, 시행 중의 자세, 새우 등 자세. 끝나고 나면은 앙와위, 머리와 다리가 수평인 자세이다. 왜? 천자 후에 척수액 유출 방지를 위해서, 통증, 동통 감소를 위해서. 다음 의사소통 기술은 대상자와 대화 내용이나 느낌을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함. 여기서 딱 답이 나와요. 대상자가 말한 사건에 동관하는 감정을 강조함. 예를 들어서 아버지는 내가 입원한 후로 한 번도 면회를 오지 않으셨어요. 내가 걱정되지도 않나 봐요. 그러면 아, 아버지가 면회를 안 오셔서 서운하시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대상자가 얘기한 거를 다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는 거 정답 반영이에요. 반영. 침묵, 심사숙고할 시간을 제공한다. 수용, 비판 없이 그대로 받아들인다. 공감, 환자의 말 속에 담긴 감정이나 느낌을 함께 느끼며 함께 공감하며 함께 느낀다. 이게 바로 공감이에요. 함께 느끼며 이게 바로 공감이고요. 그 상대가 말한 그 표현을 다시 쓰는 거 반영하는 거예요. 반영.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천식 환자에게 적용해야 할 체위로 옳은 것은 1. 앙와위, 2. 반좌위, 3. 절석위, 4. 배횡와위, 5. 트렌델렌버그 체위. 정답은요? 2번이죠. 좌위나 반좌위, 호흡곤란 환자 상체를 일으킨다 이거예요. 체위 유지, 이 자세에서 두 문제 정도 나와요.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 심스 체위, 심스 자세, 쇄석위, 절석위, 골반 내진 자세, 트렌델렌버그 체위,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파울러시 체위, 파울러 자세. 이렇게 말이 좀 변경됐습니다. 앙와위, 똑바로 누운 자세죠. 모든 체위의 기초고 요추천자 시행 후의 자세고요. 파울러시 체위, 좌위 반좌위, 폐 확장을 최대로 한 자세, 호흡 곤란 환자에게 씁니다. 복위 엎드린 자세, 측위 옆으로 누운 거죠. 무의식 환자 기도 유지를 위해서 측위를 취합니다. 심스 체위, 좌측 심스위죠. 관장시의 자세, 항문 검사 시의 자세, 반복위라고도 하고요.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예요. 쇄석위 절석위 산부인과 자세인데 이게 골반 내진 자세라고 나옵니다. 트렌델렌버그 체위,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쇼크 시의 자세, 다리를 들어 올려주고요. 분만 사기, 회복기에 산모가 자궁출혈이 심하다 트렌델렌부르크 자세를 취해주죠. 배횡와위, 여성 환자에게 단순 도뇨할 때 배횡와위, 회음부 간호 자세가 배횡와위가 되겠어요. 당뇨 환자의 발관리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2. 티누는 발견 즉시 손톱깎이로 제거한다. 3. 상처난 발가락 사이에 보습 로션을 발라준다. 4. 발을 보온하기 위해 뜨거운 열패드를 제공한다. 5. 새 신발은 딱 맞는 신발로 오전에 구입하게 한다. 정답은요? 1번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당뇨 환자는요, 이 말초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발 관리를 굉장히 신경 써야 돼요. 당뇨병, 인체 대사 요구량보다 췌장에서의 인슐린 분비가 적어서 혈당이 높게 나타나는 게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의 4대 증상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음, 다식, 다갈, 다뇨. 다음, 물을 많이 먹어요. 음료수도 많이 먹고요. 다식, 밥도 많이 먹고 간식도 많이 먹습니다. 다갈, 계속 목이 마르고요. 다뇨, 소변을 많이 봅니다. 발톱은 일자로 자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둥글게 자르면서 이 속살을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발톱은 무조건 일자로 잘라라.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발에 상처가 나면은 치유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양말을 신는다, 발을 보호한다, 운동화를 신는다, 슬리퍼를 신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뭐 조금 말이 변경돼도 맥락을 이해하세요. 발에 로션은 바르지만 발가락 사이에는 바르지 말래요. 상처가 나면은 치유가 잘 안 되니까 상처를 바로 즉시 대응한다. 티눈을 발견했어? 병원을 가서 제거한다. 이겁니다. 당뇨, 저혈당 증상, 빈맥, 발한, 두통, 혼돈, 떨림, 불안, 혈압 등이 있다. 쿠스마울 호흡, 이게 뭐죠? 국가고시 한번 나왔어요. 호흡의 리듬은 규칙적이지만 비정상적으로 깊고 호흡수가 증가한다. 과일 냄새가 난다. 케톤성 당뇨병 혼수 시에 쿠스마울 호흡을 한다. 저혈당 왔어요. 설탕물을 마신다. 사탕을 먹인다. 당이 올라가야 되니까 발관리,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발을 보호한다. 양말을 신는다. 티눈은 병원 가서 제거한다. 급성기 B형 간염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2. 신체 활동을 격려한다. 3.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4. 분변이 묻은 환의는 소각한다. 5. 면도기는 공동으로 사용해도 된다고 말한다. 정답은요? 3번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급성기 B형 간염, 간염 환자가요, 칼로리 소모가 많아요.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괜찮고요. 수분을 제한하지 않고 면도기, 손톱깎이 이런 거 같이 쓰면 안 됩니다. 본태성 고혈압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염분 섭취 권장, 2. 규칙적인 운동 권장, 3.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 권장, 4. 비만인 경우 체중 증가 권장, 5. 정상 혈압인 경우 임의로 약물 중단 권장. 2번 규칙적인 운동 권장, 요거는 괜찮죠. 순환기계 질환, 고혈압은요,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이 있어요. 1차성 고혈압은 본태성 고혈압으로서 약 한 90%가 본태성 고혈압, 1차성 고혈압입니다. 2차성은 어떤 질환 때문에 혈압이 생기는 거예요. 고혈압 기준 140에 90. 수축기 혈압이 140이든지 이완기가 90이든지 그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보고요. 한 번 측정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좀 측정을 해보고 혈압약을 처방을 해주죠. 수축기가 165, 이완기가 110이다. 이때 고혈압 분류 단계는 좀 높지 않습니까? 120에 80이 정상이죠. 고혈압 2기이다. 이런 문제도 나온 적이 있어요. 고혈압은요, 저염 저지방 식이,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하다. 살 빼야 됩니다. 체중을 관리한다. 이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중이염 수술 직후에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조기 이상을 하도록 격려한다. 2. 이명은 정상 반응이라고 말한다. 3. 고개를 숙여 머리를 감게 한다. 4. 기침이 나오면 입을 벌리게 한다. 5. 빨대를 사용하여 물을 마시게 한다. 정답은요? 4번이죠. 기침이 나오면 입을 벌리게 한다.
중이염 수술했어. 귀수술입니다. 압력을 피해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기침이 나오면 압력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입을 벌리게 한다 이거예요. 중이염 수술 환자 피해야 될 거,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한다. 감기 걸리면 재채기, 코풀기, 순간적인 압력 때문에 귀에 좋지 않으니까. 머리 감기, 귀에 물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감게 되면은 압력 때문에 피해라 이겁니다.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 노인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요실금 문제예요. 1. 침상안정을 하게 한다. 2. 진정제를 복용하게 한다. 3. 낮 동안 수분을 제한한다. 4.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 5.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준다. 정답은요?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이게 좋고요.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또는 케겔 운동을 하게 한다. 요런 답이 좋습니다. 요실금이 있다고 침상 안정, 맨날 침대에 누워있을 수 없거든요. 진정제 도움되지 않아요. 수분은 계속 먹어도 됩니다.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주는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소변 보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배뇨 훈련을 하게 한다 이런 거예요. 요실금 하면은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케겔 운동이 좋고요. 변비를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먹인다, 뭐 이런 거. 체중 조절한다, 살 뺀다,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배뇨 훈련을 한다. 병원균이나 독소가 몸 안에 들어왔을 때 항체를 만들어 저항력을 갖게 하는 뜸의 작용은 1. 면역 증진작용, 2. 진통 억제작용, 3. 혈색소 증가작용, 4. 혈액순환 증가작용, 5. 운동신경 흥분작용. 정답은요? 1번 면역 증진작용. 뜸의 목적, 온열을 이용하여 면역을 올린다. 따뜻하게 해줘서 면역력을 올리는 거. 허증 질환에 사용하는 게 바로 뜸이에요. 기운이 너무 없어서 생기는 질환이, 몸이 허해서 생기는 질환이 허증 질환입니다. 연화를 이용하여, 연기와 불을 이용하여 뜨는 건 뜸이에요. 간접적인 화력을 이용하여 이러면은 부항이 됩니다. 뜸의 작용, 역사도혈 순대, 역사도혈 순대, 뜸의 작용, 역사도혈 순대, 역, 면역작용, 사, 반사작용, 도, 유도작용, 혈, 중혈작용, 순, 혈액순환, 대, 신진대사. 이게 바로 뜸의 작용이에요. 역, 면역작용, 항체를 만들어서 저항력을 갖게 한다. 면역 기능을 증가시킨다. 이게 바로 면역작용이고요. 반사작용, 손바닥의 일정 부위에 자극을 주면 오장육부나 각종 기관에 반사적인 영향을 주어서 도움이 된다. 유도작용, 아픈 부위에서 멀리 떨어진 일정한 경혈에 자극을 주면 이게 유도작용으로 치료가 된다. 중혈작용, 피가 많아진다. 산소 공급이 잘 된다. 적혈구나 혈색소가 증가한다. 혈액순환, 신진대사 원활해진다 이거죠. 급성질환에 사용하는 거 침이고요. 실증질환에 사용하는 게 침입니다. 허증질환, 만성질환에 사용하는 건 뜸이에요.
침은 한 20분 뜨고요. 뜸은 한 5분 정도 뜹니다. 흉강천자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환자의 복부 둘레를 측정한다. 2. 관장을 하여 환자의 장을 비운다. 3. 환자의 머리에 전극을 밀착하여 부착한다. 4. 환자의 폐소공포증 여부를 확인한다. 5. 바늘이 삽입된 후에는 환자가 움직이지 않도록 한다. 정답은요? 5번. 환자가 움직이지 않아야 흉강천자 물을 뽑을 수가 있죠. 천자, 이제 바늘로 물을 뽑는 것입니다. 그것을 흉강 쪽에서 빼냐, 복수에서 빼냐, 뭐 요추에서 빼냐에 따라서 이름이 달라져요. 흉강천자, 이 겨드랑이 쪽에서 물을 뽑습니다. 그래서 같은 말로 흉강천자 또는 늑막천자 또는 흉곽 또는 흉막 다 같은 말이에요. 바늘을 늑막강 내로 삽입을 해서 액체나 공기를 제거해서 물을 뽑습니다. 이 늑막액을 왜 채취하죠? 진단과 치료를 위해서. 또 환측 팔을 머리 위로 앉아서 엎드린 자세, 또 시행하고자 하는 팔을 머리 위로, 이런 표현이 맞습니다. 물 뽑고 있는데 재채기하고 움직이면 안 되죠? 움직이지 않는다. 복수천자, 배에서 물 뽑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반자위를 합니다. 요추천자, 시행 중의 자세, 새우 등 자세. 끝나고 나면은 앙와위, 머리와 다리가 수평인 자세이다. 왜? 천자 후에 척수액 유출 방지를 위해서, 통증, 동통 감소를 위해서. 다음 의사소통 기술은 대상자와 대화 내용이나 느낌을 다른 말로 바꾸어 말함. 여기서 딱 답이 나와요. 대상자가 말한 사건에 동관하는 감정을 강조함. 예를 들어서 아버지는 내가 입원한 후로 한 번도 면회를 오지 않으셨어요. 내가 걱정되지도 않나 봐요. 그러면 아, 아버지가 면회를 안 오셔서 서운하시구나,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대상자가 얘기한 거를 다시 다른 말로 바꿔서 말하는 거 정답 반영이에요. 반영. 침묵, 심사숙고할 시간을 제공한다. 수용, 비판 없이 그대로 받아들인다. 공감, 환자의 말 속에 담긴 감정이나 느낌을 함께 느끼며 함께 공감하며 함께 느낀다. 이게 바로 공감이에요. 함께 느끼며 이게 바로 공감이고요. 그 상대가 말한 그 표현을 다시 쓰는 거 반영하는 거예요. 반영. 호흡곤란을 호소하는 천식 환자에게 적용해야 할 체위로 옳은 것은 1. 앙와위, 2. 반자위, 3. 절석위, 4. 배횡와위, 5. 트렌델렌버그 체위. 정답은요? 2번이죠. 좌위나 반자위, 호흡곤란 환자 상체를 일으킨다 이거예요. 체위 유지, 이 자세에서 두 문제 정도 나와요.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 심스 체위, 심스 자세, 쇄석위, 절석위, 골반 내진 자세, 트렌델렌버그 체위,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파울러시 체위, 파울러 자세. 이렇게 말이 좀 변경됐습니다. 앙와위, 똑바로 누운 자세죠. 모든 체위의 기초고 요추천자 시행 후의 자세고요. 파울러시 체위, 좌위 반자위, 폐 확장을 최대로 한 자세, 호흡 곤란 환자에게 씁니다. 복위 엎드린 자세, 측위 옆으로 누운 거죠. 무의식 환자 기도 유지를 위해서 측위를 취합니다. 심스 체위, 좌측 심스위죠. 관장시의 자세, 항문 검사 시의 자세, 반복위라고도 하고요. 슬흉위, 무릎 가슴 자세예요. 쇄석위 절석위 산부인과 자세인데 이게 골반 내진 자세라고 나옵니다. 트렌델렌버그 체위, 트렌델렌부르크 자세, 쇼크 시의 자세, 다리를 들어 올려주고요. 분만 사기, 회복기에 산모가 자궁출혈이 심하다 트렌델렌부르크 자세를 취해주죠. 배횡와위, 여성 환자에게 단순 도뇨할 때 배횡와위, 회음부 간호 자세가 배횡와위가 되겠어요. 당뇨 환자의 발관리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2. 티눈은 발견 즉시 손톱깎이로 제거한다. 3. 상처난 발가락 사이에 보습 로션을 발라준다. 4. 발을 보온하기 위해 뜨거운 열패드를 제공한다. 5. 새 신발은 딱 맞는 신발로 오전에 구입하게 한다. 정답은요? 1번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당뇨 환자는요, 이 말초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특히나 발 관리를 굉장히 신경 써야 돼요. 당뇨병, 인체 대사 요구량보다 췌장에서의 인슐린 분비가 적어서 혈당이 높게 나타나는 게 당뇨병입니다. 당뇨병의 4대 증상 굉장히 중요한데요. 다음, 다식, 다갈, 다뇨. 다음, 물을 많이 먹어요. 음료수도 많이 먹고요. 다식, 밥도 많이 먹고 간식도 많이 먹습니다. 다갈, 계속 목이 마르고요. 다뇨, 소변을 많이 봅니다. 발톱은 일자로 자르는 게 중요한 거예요. 둥글게 자르면서 이 속살을 파고들 수 있기 때문에 발톱은 무조건 일자로 잘라라. 이게 정말 중요하고요. 발에 상처가 나면은 치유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양말을 신는다, 발을 보호한다, 운동화를 신는다, 슬리퍼를 신지 않는다, 이런 것들이 뭐 조금 말이 변경돼도 맥락을 이해하세요. 발에 로션은 바르지만 발가락 사이에는 바르지 말래요. 상처가 나면은 치유가 잘 안 되니까 상처를 바로 즉시 대응한다. 티눈을 발견했어? 병원을 가서 제거한다. 이겁니다. 당뇨, 저혈당 증상, 빈맥, 발한, 두통, 혼돈, 떨림, 불안, 혈압 등이 있다. 쿠스마울 호흡, 이게 뭐죠? 국가고시 한번 나왔어요. 호흡의 리듬은 규칙적이지만 비정상적으로 깊고 호흡수가 증가한다. 과일 냄새가 난다. 케톤성 당뇨병 혼수 시에 쿠스마울 호흡을 한다. 저혈당 왔어요. 설탕물을 마신다. 사탕을 먹인다. 당이 올라가야 되니까 발관리, 발에 상처가 있는지 매일 확인한다. 발을 보호한다. 양말을 신는다. 티눈은 병원 가서 제거한다. 급성기 B형 간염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2. 신체 활동을 격려한다. 3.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4. 분변이 묻은 환의는 소각한다. 5. 면도기는 공동으로 사용해도 된다고 말한다. 정답은요? 3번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급성기 B형 간염, 간염 환자가요, 칼로리 소모가 많아요. 고칼로리 식이를 제공한다. 괜찮고요. 수분을 제한하지 않고 면도기, 손톱깎이 이런 거 같이 쓰면 안 됩니다. 본태성 고혈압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염분 섭취 권장, 2. 규칙적인 운동 권장, 3. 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 권장, 4. 비만인 경우 체중 증가 권장, 5. 정상 혈압인 경우 임의로 약물 중단 권장. 2번 규칙적인 운동 권장, 요거는 괜찮죠. 순환기계 질환, 고혈압은요, 1차성 고혈압과 2차성 고혈압이 있어요. 1차성 고혈압은 본태성 고혈압으로서 약 한 90%가 본태성 고혈압, 1차성 고혈압입니다. 2차성은 어떤 질환 때문에 혈압이 생기는 거예요. 고혈압 기준 140에 90. 수축기 혈압이 140이든지 이완기가 90이든지 그 이상이면 고혈압으로 보고요. 한 번 측정하는 게 아니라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좀 측정을 해보고 혈압약을 처방을 해주죠. 수축기가 165, 이완기가 110이다. 이때 고혈압 분류 단계는 좀 높지 않습니까? 120에 80이 정상이죠. 고혈압 2기이다. 이런 문제도 나온 적이 있어요. 고혈압은요, 저염 저지방 식이, 규칙적인 운동이 중요하다. 살 빼야 됩니다. 체중을 관리한다. 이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중이염 수술 직후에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으로 옳은 것은 1. 조기 이상을 하도록 격려한다. 2. 이명은 정상 반응이라고 말한다. 3. 고개를 숙여 머리를 감게 한다. 4. 기침이 나오면 입을 벌리게 한다. 5. 빨대를 사용하여 물을 마시게 한다. 정답은요? 4번이죠. 기침이 나오면 입을 벌리게 한다. 중이염 수술했어. 귀수술입니다. 압력을 피해야 된다. 이게 포인트예요. 기침이 나오면 압력을 분산시키기 위해서 입을 벌리게 한다. 이거예요. 중이염 수술 환자 피해야 될 거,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의한다. 감기 걸리면 재채기, 코풀기, 순간적인 압력 때문에 귀에 좋지 않으니까. 머리 감기, 귀에 물이 들어갈 수도 있고 또 고개를 숙여서 머리를 감게 되면은 압력 때문에 피해라 이겁니다. 복압성 요실금이 있는 노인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요실금 문제예요. 1. 침상 안정을 하게 한다. 2. 진정제를 복용하게 한다. 3. 낮 동안 수분을 제한한다. 4. 골반 근육 강화 운동을 하게 한다. 5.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준다. 정답은요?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이게 좋고요. 골반 근육 강화 운동 또는 케겔 운동을 하게 한다. 요런 답이 좋습니다. 요실금이 있다고 침상 안정, 맨날 침대에 누워있을 수 없거든요. 진정제 도움되지 않아요. 수분은 계속 먹어도 됩니다. 요의가 있을 때마다 변기를 대주는 게 아니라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서 그 시간에 소변 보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배뇨 훈련을 하게 한다 이런 거예요. 요실금 하면은 골반 근육 강화 운동, 케겔 운동이 좋고요. 변비를 예방하는 게 좋습니다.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먹인다, 뭐 이런 거. 체중 조절한다, 살 뺀다, 규칙적으로 소변을 보게 한다, 배뇨 훈련을 한다.
언젠가는 우리 다시 만나리.
귀간조입니다. 후불제 언젠가는 상조 기억해 두셨다가 가족의 임종 전후 장례에 도움이 필요할 때 연락주세요.